마지막 그의 숨소리. 제일 장 아낌없는 사랑. 평소 온갖 나의 투정을 다 받아주던 그 사람. 매일 아침 기분 좋게 깨어나라며 날씨에 따라 좋은 노래와 시구절을 보내주던 그 사람. 자기 전엔 꼭 잘 자라는 인사와 함께 사랑한다 말해주던 그 사람. 나의 모든 것을 다 감싸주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랑을 받기엔 내가 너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인진 모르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가 주는 아낌없는 사랑이 부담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안 되고 문자에도 답장도 없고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디가 안 좋은데? 감기야? 어떻게 안 좋은데?
괜찮아. 그냥 나 신경 쓰지 말고 볼일 봐.
현주야, 내가 혹시 뭐 잘못한 거 있어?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다 귀찮아서. 나 먼저 갈게. 일 년 가까이 그와 만나면서 정말 행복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매일 하던 전화도 매일 주고받던 문자들도 조금씩 귀찮아지고 싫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좀 어때? 밥은 먹었어? 잠은?
영진아, 너는 나 보면 할 말이 그거밖에 없어?
아, 그냥 난 네가 걱정되니까 그렇지.
내 걱정 그만해. 자꾸 똑같은 거 묻지도 마.
알았어, 안 물어볼게. 미안해.
뭐가 미안해, 바보야. 내가 미안하지.
아니야, 그냥 내가 다 미안해.
영진아, 우리 서로 시간 좀 갖자.
어?
사실 나 요새 많이 힘들어.
내가 널 힘들게 하는 거야?
그냥 여러 가지로.
그, 그러자. 그래, 네가 편하다면 나도 괜찮아.
헤어짐이 머지 않았음을 느낀 그의 눈물 맺힌 눈을 보았지만 난 모른 채 하였습니다. 제이 장 일 년 그리고 끝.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지난 후 그와 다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현주야, 이젠 좀 괜찮아?
음,
밥은 먹었어?
영진아, 우리 처음 시작한 날 기억나? 네가 힘들면 언제든 얘기하라고 했잖아.
응.
영진아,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나 너무 힘들어. 그냥 예전처럼 친구로 지내자.
그 이유가 뭔지 물어봐도 될까?
그냥 취업 준비도 해야 하고 여러 가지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연애하는데 시간 뺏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래?
그럼 그만 만나자. 서로 힘들면서까지 만나는 건 내 욕심이지. 대신 부탁 하나 해도 될까?
뭔데?
혹시 힘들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해. 부담 갖지 말고.
알았어. 고맙고 미안해.
아니야. 내가 힘들게 해서 미안해. 쉽지 않겠지만 나도 노력해볼게. 정말 너한테 편한 친구 해줄게. 그러니까 너도 이제 그만 힘들어해.
너 괜찮은 거 맞지?
그래. 내 걱정은 하지 마.
애써 담담한 척하는 그의 모습을 뒤로 한 채 일 년간의 만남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며칠이 지나 그에게 안부 문자가 왔음에도 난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연락하게 되면 마음이 흔들릴까봐 애써 외면했습니다.
뭐해? 잘 지내고 있지? 잠이 안 오네. 이렇게 연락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미안해. 계속 생각이 나.
그렇게 일방적인 그의 연락이 어느 순간 뜸해졌습니다. 아, 이젠 좀 괜찮아졌구나 하는 안도의 생각도 들었고 한편으로는 그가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제삼 장 뉴스 속보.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현주야, 그냥 이 말은 해야 할 것 같아서. 네 마음이 어떤지 이제 잘 알 것 같아. 나도 잘 살아볼게. 난 걱정하지 마. 그리고 우리 서로 확실하게 친구로 볼 수 있을 때 그때 웃으면서 다시 보자. 그동안 많이 미안하고 고마웠어.
무언가를 결심한 듯한 그의 문자에 왠지 모를 슬픔이 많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내렸던 결정이었고 그에게 더 큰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던 나였기 때문에 후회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를 덤덤하게 잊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이상한 문자가 왔습니다.
친구는 개뿔. 너 같은 거 열 트럭 줘도 안 갖는다. 생각할수록 정 떨어진다 너. 진짜 넌 내 눈앞에 띄지 마라.
그가 평소에 절대 쓰지 않았던 말들, 뒤통수를 망치로 맞은 것처럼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하지만 난 곧 정신을 차렸고 그의 연락처를 바로 지워버렸습니다. 그렇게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소파에 앉아 티비를 틀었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방금 전 조업 중이던 A 공장에서 큰 화재가 발생하여 진압 중입니다. 공장 안에는 조업 중인 근로자 사십여 명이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계속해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티비 속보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서 그가 보낸 문자가 나를 떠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멍하니 있기를 삼십여 분. 화가 잔뜩 난 상태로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몇 차례의 시도에도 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를 이해할 수 없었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제사 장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여보세요?
야, 너 괜찮아?
뭐가?
영진이.
걔 얘긴 꺼내지도 마.
아우, 불쌍해서 어떡하냐.
뭐가?
그냥 난 너 걱정돼서 전화했어. 그래도 전 남자친구였잖아.
나 정말 괜찮아. 그리고 걔 생각하기도 싫어.
빈소에는 가봤어?
뭐? 순간적으로 불길한 생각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영진이 빈소 아직 안 간 거야?
무슨 소리야?
야, 너 모르고 있었어? 뉴스도 안 보냐? 어제 공장에서 불났잖아. 그 안에 영진이도.
뭐라고? 친구와의 전화를 끊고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발 거짓말이길 바라며 전화를 했지만 끝내 받질 않았고 난 장례식장으로 미친 듯이 뛰어갔습니다. 마지막 그의 숨소리. 거짓말처럼 눈앞에 보이는 그의 영정사진. 불타버린 그 공장 안에 영진이가 있었다니. 살면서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고통이 심장을 쥐어짜고 있었고 그 어떤 말로도 표현 안 될 슬픔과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영진아, 너 여기서 뭐해? 영진아. 그가 마지막으로 보냈던 문자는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 아파할 나를 위한 마지막 배려였고 사랑이었습니다. 모든 장례를 마칠 때까지 나는 그의 빈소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를 파도가 치는 바다 위에 멀리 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거짓말 같은 시간이 흘렀고 어느 날 그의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많이 힘들지?
네, 너무 힘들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자, 이거.
이게 뭐예요?
영진이 휴대폰 복원한 거야. 여기 녹음 파일이 있는데.
이걸 왜 아버님이 가지고 계셔야죠.
아니다. 나보다 너한테 줘야 할 것 같아서.
집으로 돌아와 방 안에 혼자 앉아 그의 마지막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현주야, 이게 마지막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사실 네 목소리가 너무 듣고 싶었는데 너 힘들어할 것 같아서 전화 못했어. 너 힘든 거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으니까. 여기 너무 뜨겁다. 현주야, 너랑 함께 했었던 추억들 나 죽어도 잊지 않을게. 그리고 혹시나 내 소식 듣더라도 절대 절대 슬퍼하지 마. 현주야, 내가 많이 미안하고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나도 너한테 사랑해란 말 많이 듣고 싶었는데 이제는 하지도 <coughs> 들을 수도 없겠다.
영진아, 네가 나에게 해주었던 따뜻한 말들, 네가 내게 듣고 싶어 했었던 그 말들, 이젠 매일매일 네가 있는 하늘 보면서 내가 해줄게. 정말 너무 미안해. 그리고 정말 고마워. 사랑해, 영진아.